네, 안녕하세요. 오늘한입, 오늘은 파주에 있는 심학산닭갈비 다녀왔고요. 어, 닭갈비 오랜만에 먹으니까 음, 좋았습니다. 맛있었어요. 네. 지금 저 닭갈비 크기 보이시나요? 엄청나죠? 자, 이제 한번 소개 한번 해볼게요. 위치는 파주 심학산이라고 있거든요. 그 파주 둘레길도 있고 평화누리길, 그 낮은 산인데 아주 산책하기 좋은 그 심학산 근처에 있습니다. 그쪽에 이제 맛집들이 쭉 있는데요. 어, 여기는 이제 닭갈비 맛집으로 일 인분에 사백오십 그램, 그 국내산 냉장 생닭을 사용한 닭갈비입니다. 여기 사장님 부부 내외분들이 하시는데요. 어, 사장님하고 사모님하고, 어, 너무 친절해서 되게 좋았고요. 자, 이제 가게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가게 안으로 이렇게 보시면요. 오, 이 셀프 코너, 라면 코너하고 전. 네, 그거 되게 신기하고 재밌었습니다. 물론 맛도 있었고요. 자, 안에 홀은 되게 넓고요. 어, 테이블도 상당히 많고 간격도 좋고, 또 요즘에 이제 또 위생 관리 좀 철저히 하잖아요. 그렇게 해서 이제 따로 준비된 테이블도 있고, 어, 가게 내부가 상당히 좋았습니다. 네. 그리고 이쪽에 이제 추가 반찬 먹을 수 있는 셀프바 준비되어 있고요. 저쪽에 깻잎하고 직접 담그신 무쌈, 그게 있습니다. 되게 맛있었어요. 그 다음에 요건 후식으로 넣는 무슨 보리강정인데, 어, 저거 달달하니. 자, 이걸 라면 기계인데요. 어, 되게 신기했어요. 그냥 이런 거 많이 안 써봤고 제가 보니까 어, 자동으로 막 라면 되고 물도 맞춰주고 삼 분 오십 초인가? 신기했어요. <laughs> 네. 자, 이제 메인인 닭갈비 한번 볼 텐데요. 이게 이 인분입니다. 이 인분. 그 사백오십 그램. 닭, 다리 살로만 돼 있고요. 어, 냉장이어서 진짜 냄새 하나도 안 나고 너무 맛있고, 어, 그 닭다리살이 되게 비싼데, 어, 그걸로 돼 있어서 너무 좋았고, 그 다음 시간은 오 분, 오 분, 삼 분. 그렇게 세 번, 어, 저렇게 사장님께서 직접 해, 해주시는데, 어, 너무 편하고 감사했습니다. <laughs> 네. 저 닭 크기 보이시나요? 와, 진짜 저게 커요. 되게 크고, 닭 다리 살만 저렇게 하는 건 좀 단가가 좀 나가거든요. 제가 좀 알아갖고. 어, 근데 순전히 닭다리 살만 냉장으로 국내산. 어, 네, 그 심학산 닭갈비의 특징인 저 특수 제작된 저 닭갈비 볶는 판, 저게 굉장히 무겁고 두꺼워서 그 음식이 되게 맛있게 되거든요. 맛있게 되고 불을 꺼놔도 오래 그 온기가 남아있고, 그 다음 확실히 볶아주는 그 닭갈비 볶음, 볶음이죠. 볶음에 특화된 판입니다. 자, 일단 닭갈비 이제 쌈을 싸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어떤가요?
자, 비주얼 좋죠. 네, 이거하고 직접 담그신 무쌈, 깻잎, 김치, 그리고 이렇게 물 따로 나오고, 어, 물 따로 나오는 거 너무 좋았어요, 개인적으로. 네, 네, 그리고 닭갈비 전문점답게 닭갈비하고, 어, 그리고 부대찌개 이렇게 두 가지 메뉴만 여기서 취급하고 있고요. 자, 닭갈비 일 인분에 만 사천 원, 사백오십 그램입니다. 총. 와, 엄청나죠. 양이 너무 많아서 볶음밥 가지고 못 먹었어요. 자, 파주 심학산닭갈비. 파주 근처에 계시거나 파주에 한번 놀러 오시면은 닭갈비가 생각난다. 그러면 딱 여기입니다. 여기. 한번 꼭 드셔보시길 추천합니다.